안녕하세요. 게을러도 돈벌잡입니다. 여러분은 강원도에 놀러 가시면 이렇게 파란 하늘도 있고 바다도 있고 뭔가 도심에서 벗어난 그런 느낌이 드는 휴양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뻥 뚫려 있는 하늘을 볼 수 있는 곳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렇게 높은 건물들이 들어서면서 조금은 도시하고 비슷한 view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놀러 갔을 때 이런 데서 거주할 일은 없을 것 같고, 혹시 놀러 가더라도 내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그냥 저렴한 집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포함할 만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강원도 속초에서 1억 원 이하의 아파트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2023년 11월 초 실거래가까지 기준으로 조사를 했고요. 제가 매번 강조하던 300세대 이상 나홀로 제외 아니고요. 300세대 이하이고 나홀로도 있습니다. 이런 아파트지만 실질적으로 살 수 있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라면 내 공간을 마련하실 수 있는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알아보시기 전에 여기 있는 이 아파트 가격부터 한번 알아보고 넘어갈 텐데요. 이 아파트는 속초 디오션자이입니다. 2020년도에 분양할 때 35평이 5억 정도 조금 안 됐던 걸 볼 수가 있고요. 최근 거래가는 4억 4,500만 원 정도, 그다음 최고가는 8억 2천만 원 정도, 매물들도 4억 중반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속초에서 5억 정도 혹은 4억 5천만 원 정도 주고 거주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괜찮겠지만, 놀러 가시는 분들이라면 이 금액으로 내 공간을 마련하는 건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22년도 기사이긴 하지만 외지인 투자자가 속초 아파트를 막 널뛰기를 이렇게 한 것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정말로 놀러 가시는 분들이 이런 아파트에 투자를 하실까요? 그냥 투자만 하시는 분들이 저렇게 비싼 아파트를 올리게 만들고 다시 떨어지기 전에 빨리 판매하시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속초에서 롯데캐슬하고 디오션자이하고 굉장히 가격이 비싸다고 알고 있는데, 요 근처에도 다양한 아파트들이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음 보실 아파트는 속초 청대 대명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세대수 40세대밖에 되지 않고요. 89년도 1월에 건축이 됐으니까 지금 30년 정도나 된 아파트고 5층밖에 되지 않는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여기 아주 작게 있는 아파트고요. 이렇게 아파트 단지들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는 편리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놀러 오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속초까지 도보로 19분, 차량으로 5분이면 가실 수 있는 곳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가격을 살펴보면요, 25평 가격인데 그냥 꾸준히 올랐던 걸 볼 수가 있고요. 최근 거래가를 살펴보면 10월 달에 1억 200만원, 8월 달에는 1억 800만원, 이렇게 돼서 1억 이하라고 보긴 어렵지만 1억 정도 금액을 보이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최근 매매 가격들을 보면 1억 200만원, 8천만원, 8,500만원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전세값 같은 경우도 8천만원, 9천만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주를 위하신 분들도 전세를 살기보다는 매매를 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가격도 어느 정도는 꾸준히 올랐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5층짜리 건물이고 조금 낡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대명 아파트에서 바로 옆에 있는 조양 대명타워 4차 아파트, 이 아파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파트 총 세대수는 118세대고요. 96년도에 지어졌으니까 이제 30년이 돼갈락 말락하는 아파트가 되고 15층짜리 건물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호수까지는 가까워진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아파트도 25평에서 가격을 살펴보면 최고가는 22년 1월 달에 1억 7,200만원 10층이 거래가 됐는데요. 최근의 거래를 살펴보면 23년 10월 달에 1억 5천만원 4층이 거래가 됐고, 4월 달에는 1억 3천에 1층이 거래가 돼서 한 1억 중반에서 초반 정도 가격이면 거래를 할 수 있는 곳이다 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매물은 9개가 나와 있고 가격은 1억 3천만 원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서 1억 초반이면 이제 매매를 하실 수 있는 곳이고, 전세 같은 경우는 4개 나와 있는데 1억 1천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 있어서 별로 이렇게 매매가랑 차이가 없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내가 샀는데 이걸 월세 주고 싶다 라고 생각하셨을 때도 월세가 1000에 60 정도는 나오기 때문에 1억 초반으로 이렇게 구매를 하셨을 경우에 이렇게 60만 원씩 월세를 받을 수 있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동네는요, 여기 앞에 말씀드렸던 디오션자이 옆쪽에 있는 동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속초 무궁화 아파트는 총 세대수가 30세대밖에 되지 않고요. 90년도에 건축이 돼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30년이 넘은 아파트고 5층짜리 건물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아파트고요. 영랑호까지도 걸어서 가실 수 있고 해수욕장까지도 걸어서 가실 수 있는 곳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궁화 아파트 25평의 실거래가 한번 살펴보면요. 30세대밖에 되지 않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몇 건 거래가 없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가격은 조금 등락이 있지만 그래도 꾸준히 올라간 걸 볼 수가 있고요. 최근 거래를 살펴보면 23년 3월 달에 1억 조금 안 되게 9,800만 원에 3층이 거래가 됐고요. 5월 달에 1억 500만 원에 1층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전세는 20년도 3월 달에 5천만 원에 거래된 한 건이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었고요. 현재 매물은 한 개가 나와 있고 9,500만 원에 사실 수 있고요. 전세 매물은 없고 월세 계약건들을 보면 500에 40 정도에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바로 옆에 있는 단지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보신 무궁화 아파트에서 이쪽으로 조금 가면 양호 비치타운 맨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맨션이고요. 총 세대수는 218세대, 90년도 11월에 건축이 돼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30년이 넘어가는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고, 층수는 15층으로 그래도 조금 높은 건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높이 올라가면 이쪽으로 해안가도 보실 수 있는 곳이고 조금 더 해수욕장이랑 가까운 곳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양호 비치타운 맨션의 25평 가격을 살펴보면요. 여긴 거래가 꽤 많았는데 쭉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최고 거래가로는 22년 9월 달에 1억 9천만 원에 4층이 거래가 됐고, 최근 거래를 살펴보면 23년 10월 달에 1억 3천에 4층이 거래가 됐고, 8월 달에는 1억 6천에 9층이 거래가 돼서 1억 3천에서 1억 6천 정도 되는 곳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매물은 현재 4개가 나와 있고 1억 5천만 원부터 시작하는 거 볼 수가 있고, 전세는 나와 있지 않고요. 월세를 살펴보면 1000에 60 정도 되는 아파트니까 1억 중반 가격에 이제 구매를 하시면 월세를 60만원 혹은 50만원 정도 이렇게 받을 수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양호 비치타워 바로 옆에 있는 송화아파트도 알아보려고 하는데, 송화아파트 총 세대수는 133세대 88년 2월달에 건축이 돼서 여기도 30년이 넘었고 5층짜리 건물입니다. 송화아파트는 이제 작은 평형이 제일 많아서 15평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최고가는 21년 11월에 8,500만 원에 거래가 됐고, 최근 거래를 살펴보면 6천만 원에 3층이 7월 달에 거래됐고, 8월 달에는 7천만 원에 4층이 거래가 돼서 한 7천만 원 이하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다 라는 생각이고, 매매 매물은 현재 2개 나와 있는데 7천만 원부터 시작하고 전세는 2개 나와 있는데 4천만 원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고, 월세 같은 경우는 한 30에서 40 정도 가격을 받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15평이긴 하지만 매매 가격이 그래도 꾸준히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오피스텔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무궁화 아파트 옆쪽에 있는 동진 리조트 혹은 동진 리조텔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여기 오피스텔은 총 세대수가 459세대이고 92년도에 건축이 돼서 30년이 넘은 곳이라고 할 수가 있고 20층짜리 건물이 되겠습니다. 동진 리조트 오피스텔에서는 12평 매물을 살펴봤는데 최고가는 이렇게 6천만 원에 여러 건이 거래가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최근 거래로는 9월 달에 5,300만 원에 10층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20층짜리 건물이다 보니까 고층으로 올라가면 바다를 볼 수 있다는 점, 이런 점에서는 좋은 것 같고요. 매매 매물은 현재 2개가 나와 있는데 5,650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전세 매물은 없고 월세 같은 경우는 300에 30에 나와 있고, 다른 이전 거래를 보더라도 한 30에서 38 정도를 받는다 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6천만 원으로 구매를 하면 30만 원씩 혹은 35만 원씩 매달 받을 수 있는 곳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 12평밖에 되지 않는 오피스텔이지만 그래도 금액이 꾸준하게 조금씩은 올랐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속초까지 오시는 이런 길들이 앞으로 뚫릴 거이기 때문에 이제 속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세컨 하우스 개념으로 이런 집들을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고, 실질적으로 거주를 위해서도 이렇게 저렴한 집을 찾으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이런 아파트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